매일 주님과 함께. 민수기 28장 4절 말씀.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. 살아있다는 것은 24시간 호흡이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다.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때 진정으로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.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 우리는 죽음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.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. 하루 종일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유지될 수 있음은 어린 양의 희생 때문이다. 우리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믿음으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나갈 수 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마련해 놓으시고 우리의 나아갈 바를 자세히 알려주셨다. 선택의 여부는 내 몫이다. 하나님, 오늘 드려지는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가 되게 하소서. 아멘.